안녕하세요. 중매 42번 오복상입니다. 자, 이번에 저희가 여름 좀 따뜻한 거를 대비해서 이번에 물회를 만들어서 팔 거예요. 자, 이제 물회, 요거 이제 물회 세트 받으시면 이렇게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럼 요거를 보관소에 신청해서 이제 요거의 구성이 어떻게 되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물회 세트 받았습니다. 받았어요. 물회 세트 이제 뭐가 들었나 볼게요. 자, 까서 봅시다. 자, 우선 뭐야, 얼음팩 들어있네요. 자, 얼음팩 2개. 자, 얼음팩 2개. 자, 옆으로 놓고, 자, 야채가 양배추랑 적채랑 당근, 깻잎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자, 회가 한 100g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자, 배주스, 물회 양념, 그 다음에 김, 그 다음에 저기 젓가락, 이렇게까지 한 세트입니다. 자, 이제 양푼에다가 한번 물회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뭐 소스를 먼저 만들어도 되고요. 이렇게 소스를 먼저 만들어도 되고, 양념을 먼저 만든다. 양념이랑 야채랑 회를 먼저 넣은 다음에 만들어도 돼요. 저는 야채랑 회를 먼저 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물회를 소스를 해갖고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야채를 뜯어서 볼게요. 이게 볼냄비가 커서 양이 적어 보일 수도 있는데 양이 그렇게 적진 않아요. 야채 넣고요. 그 다음에 회도 넣겠습니다. 넣어서 한번 약간 펴주면 좋죠. 펴주고, 생각보다 양이 1인분인데 많은데요. 그 다음에 물회 소스가 많아요. 300g이라 적지가 않아요. 이렇게 물에만 소스만 들어가면은 좀 짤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물의 핵심 맛인 이제 갈아 만든 배를 넣을 겁니다. 쭉 짜줄게요. 으차. 저희가 웬만하면은 조금 얼린 다음에 갈 거예요. 여기다가 이제 드실 때 가거름하고 이런 거 넣어 드시면 좀 더 시원하게 드실 수 있으니까 좋습니다. 요거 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괜찮네. 마지막으로 김을 자, 김을 넣을 건데 김을 이렇게 넣어야 될까? 또 김이 들어가야 맛이 나죠. 전에 제가 참기름하고 넣으니까 참기름으로 섞인 것보다는 그냥 참기름 안 넣고 드시는 게 더 깔끔하더라고요, 맛이. 자, 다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파는 물회 세트, 이렇게 물회 되겠습니다. 자, 이제 물회 다 만들어졌어요. 자, 한번 먹어볼게요. 맛이 어떤가? 자, 기대됩니다. 과연 이 맛이 밖에서 사먹는 물회하고 맛이 비슷할지, 12,000원 주고서 사먹을 맛일지. 자, 조금 달긴 하지만 맛있습니다. 훌륭해요. 이게 다만 1인분이라는 거 확실하게 말아갑니다. 2인분 시키고 2명이서 시키고서 왜 이렇게 적어요? 그러면 안 됩니다. 1인분입니다. 근데 1인분 드시면은 좀 많을 수도 있어요. 맛이 괜찮습니다. 상당히. 좋았어.